얘네, 하거 해라. 너무 잘 왔어요 얘네랑. 애니랑 잘 왔어요 얘네랑. 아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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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맞아. 아, <laughs> l 어나는거 응. 아니에요? e What I'm 는거야 one in there. We're a taunt. What's good? What's g o o 어 What's g 는데 d w h a t 옷 good? w h a 한 번은 다른 걸좀금 쪼금 하지고한 번은 1 0 미터, 한 번은 106타 0몇타어이 100, 아, 아, 우유는? 나는 비슷하 그러면 아니요 레이, 몇 층이에요? 네형레이크리스에서 레이, <laughs> <laughs> 98타 나왔어요 야, 그때 버릇 터져서 아니야 니까 그러니까 아, 조금 배웠을 때는 그만큼 <laughs> 갖고 치잖아요 근데 많이 또 배우면 6층 내산이 돼요 아빠 가 2층에 쳐? 돈들이게어마어마다 4층 오늘 4층 갔다가 아이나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서 들이. 짐 풀고 어머니 게 잘해야 돼 우리 풀고 먹으러 가려 배고프다 음, <S> <S> 너무 배고프시겠다 진짜 배고프데 아, <Defense> 너네는, 너네는 내리지마 어 공주만 출입할 수 있어 삼촌이 공주야 삼촌 공주 아니에요 옛날공주